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LS Materials 영업팀 최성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23년 1분기 webinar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세계적인 환경 이슈로 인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필요성이 증가하면서 전기를 포함한 에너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그 어느 때보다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Ultracapacitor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에너지 저장 장치 중 하나로 최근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ultracapacitor라는 제품이 낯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번 webinar를 통해 저희 회사와 제품에 대해 많은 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S그룹과 LS Materials 대해 짧게 말씀드리고 저희 회사의 제품 라인업 그리고 적용 산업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개요입니다. LS 머티리얼즈는 LS그룹의 계열사 중 하나입니다. LS그룹은 2003년 LG에서 분사되었고 당시 LG는 LS, LG, GS 3개의 그룹으로 분리되었습니다. 여기서 LS는 전기, 전자, 기계, 소재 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LS 머티리얼즈는 LS그룹의 메인 계열사 중 하나인 LS전선의 자회사입니다. 다음은 저희 LS의 ultracapacitor 사업 연혁입니다. Ultracapacitor 사업은 2002년 LG전선에서 시작되었고 이후 LS그룹에서 현재까지 20년 넘게 지속되고 있습니다. LS 머티리얼즈는 2021년 1월 ultracapacitor 사업 강화를 위해 LS 엠트론 안에 있던 UC 사업부가 LS 머티리얼즈로 독립되었고 LS전선의 자회사로 편입되었습니다. LS 머티리얼즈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많은 제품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ultracapacitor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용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통상적으로 ultracapacitor 혹은 supercapacitor라고 명칭이 되고 저희는 ultracapacitor의 약자인 UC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모두 동일 제품을 지칭하는 것이니 혼란 없으시길 바랍니다. UC의 특성은 리튬이온 배터리 특성과 비교되어 설명이 되는데 이를 비유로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UC는 우사인 볼트 같은 100m 단거리 육상 선수, LIB는 장거리 마라톤 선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먼저 UC는 100m 육상 선수와 같습니다. UC의 목적은 짧은 시간에 큰 힘을 내는 것, 즉 강한 힘의 폭발로 짧은 트랙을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회복하여 다시 달리기를 반복할 수 있는 것처럼 빠른 충방전이 가능합니다.
이와 반대로 LIB는 마라톤 선수입니다. LIB의 목적은 긴 시간 유지할 수 있는 꾸준한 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이 한번 완전히 방출되고 나면 다시 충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러한 차이는 UC와 배터리의 작용 원리가 다르기 때문인데 다음 페이지에서 작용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Ultracapacitor는 전기 이중층 capacitor로서 그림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활성탄 표면에 전하를 물리적으로 흡탈착해 순간적으로 많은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고 높은 전류를 순간 공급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물리적 작용으로서 화학적 현상에 의해 충전되는 배터리에 비해 높은 출력과 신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에너지 저장 장치와 비교하여 UC의 강점은 장수명, 높은 출력 밀도, 빠른 충방전, 그리고 넓은 작동 온도 범위입니다. 특히 리튬이온 배터리나 납축전지와 가장 큰 차이는 높은 출력 밀도입니다. UC는 에너지 밀도는 낮으나 높은 출력 밀도를 가지고 있어서 순간적으로 높은 출력이 필요할 시 가장 효율적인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이러한 특성을 기반으로 UC가 적용되는 분야는 전력 품질 안정, 피크 전력 대응, 풍력 발전기, AGV, 그리고 자동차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UC 적용 분야의 특성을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순간 고출력 필요시, 저온 및 고온 환경으로 넓은 작동 온도 범위 필요시, 고속 충방전 필요시, 초기 고출력 보조를 통한 배터리 수명 향상 필요시, 단거리 고사이클 이동 및 반복 충전인 경우, 고전류 필요시, 더 안전한 에너지 장치 필요시, 비상전력 필요시 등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LS 머티리얼즈의 제품 라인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셀 파트입니다. 저희 셀 제품은 크게 중형 셀과 대형 셀로 나뉩니다. 중형 셀은 직경 22, 33, 35파이 크기의 PCB mounting 타입 셀입니다. LS Materials 중형 셀은 100패럿에서 720패럿까지의 범위의 제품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형 셀은 직경 60파이 크기의 busbar 타입 셀입니다. 저희 대형 셀은 650에서 3400패럿까지 제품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모듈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는 전압 16에서 400V까지의 다양한 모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cell to cell connection 모듈이라는 저희 LS 머티리얼즈가 특허를 가진 디자인 기술로 고객 요구에 맞게 다양한 전압과 용량으로 customizing 할 수 있는 모듈이 있습니다. 저희 셀과 모듈 제품의 더 자세한 스펙 정보는 저희 LS Materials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S Materials 공장은 서울에서 1시간 떨어진 안양 연구소에 위치하고 있고 21년 10월 제2공장을 설립함으로써 생산 capa가 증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UC가 적용되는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UPS입니다. 정확히 설명을 드리자면 UC를 적용한 UPS는 긴 시간 정전에 대비한 것이 아니라 수초에서 수분 이내의 정전 및 전기 품질의 안정화에 대비한 것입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전력 사정이 좋은 나라의 경우 비싼 비용을 투자해서 수십 분의 정전 보상을 필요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고도화된 산업군의 경우 millisecond 단위로 전력 품질을 안정화시키는 것이 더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UC는 최적의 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LS 머티리얼즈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글로벌 제조사에 15년 이상 UC 모듈을 공급하고 있고, 이러한 사실은 UC의 신뢰성을 증명합니다. 다음은 AGV입니다. AGV는 무인 운반 차량으로 주로 생산 라인이나 물류 창고 등에서 사용되고 특정 거리를 빠르고 짧게 반복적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저희 UC를 사용하는 고객이 가장 빠르게 늘고 있는 분야 중 하나입니다. UC의 빠른 충방전 특성 및 넓은 작동 온도 범위는 라인을 더욱 빠르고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장수명 특성은 유지 비용을 감소시켜줍니다. 저희는 유수의 글로벌 AGV 시스템 제조사들을 통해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라인에 UC를 공급하고 있고, 최근에는 분야를 넓혀 월마트, 아마존 등 유통업계에서도 UC 채용을 확대 중입니다. 풍력입니다. 풍력 발전기의 blade pitch control 출력에 UC가 사용되고 있고, 산간지역, 사막, 해상과 같은 접근성이 좋지 않고 온도 변화가 큰 장소에 설치되기 때문에 넓은 작동 온도 범위를 특성으로 하는 UC 채용이 가장 적합한 어플리케이션 중 하나입니다. 저희 UC는 15년 이상 글로벌 풍력 시스템 고객에게 UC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전력망 전력 품질 개선은 최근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과거 화력, 원자력 발전 등과 같은 경우 자연스럽게 관성 및 주파수 조정이 이루어졌으나 최근 전력망에서 비중이 커지고 있는 신재생에너지는 인위적인 주파수 조정 및 관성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개선을 위해 유효 전력 공급이 필요하고 해당 공급원의 UC 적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피크 전력 대응입니다. 전력망에서는 강한 출력을 내야 하는 순간이 있는데 이때 UC의 순간 고출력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즉 고출력 대응을 위해 전력 인프라 설치에 투자하는 대신 ultracapacitor를 사용함으로써 그리드 확장 비용 절감, 그리드의 최대 부하 감소, 출력 보상을 통한 메인 전원 출력 절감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운송 분야입니다. 운송에는 트램, 정거장, 하이브리드 버스 등이 해당합니다. 트램이나 버스는 정해진 거리를 반복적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각 정거장에서 빠르고 반복적인 충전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고속 충방전과 100만 회 이상의 충방전 사이클 특성을 가진 ultracapacitor가 가장 적합한 에너지원입니다. 또한 배터리와 함께 사용되면 출력 보상을 통해 배터리의 수명 향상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입니다. 자동차에서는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연기관에서는 연비 향상, 전장 안정화 등의 목적 및 점프 스타터 등으로 UC를 사용합니다. 전기차에서는 주 전원이 차단되었을 때 브레이킹, 조향, 출입문 조작 등의 비상 전원으로 사용되며 자율주행차에서는 안전을 위한 보조 전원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동입니다. 시동은 UC의 장점이 가장 잘 활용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UC는 높은 출력 밀도 덕분에 배터리와 비교해서 부피와 무게 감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UC보다 출력 밀도가 낮은 납축 전지 등은 동일 출력 발생 시 더 많은 용량이 필요하므로 더 큰 공간을 차지하고 장비의 무게를 증가시킵니다. 또한 일반 전지는 3, 4년 주기로 교체가 필요한 데 반하여 UC는 일반적으로 10년 이상 수명을 가지기 때문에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UC의 넓은 작동 온도 범위는 추운 날씨에도 시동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의료 장비 분야는 앞선 피크 전력 대응과 같은 원리로 MRI 등 대형 의료기기의 피크 전력 공급 혹은 휴대용 엑스레이와 같은 휴대용 의료기기의 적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휴대용 엑스레이는 UC를 적용하여서 소형화 및 경량화를 실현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ESS의 안전성 향상을 위하여 기존 ESS에 UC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ESS의 개발이 활발히 진행 중이며 하버 크레인의 경우 연비 개선을 위하여 UC 적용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철도에서는 오래전부터 철도 신호의 UPS 전원으로 UC를 채용해 왔습니다. 또한 엘리베이터, 케이블카의 비상전원 및 여러 긴급 전원이 필요한 분야에 UC 채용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이 많은 분들에게 유익하셨길 바랍니다. 저희 회사나 제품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저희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여기 적혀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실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